최근 유튜브 등에서 아기를 보는 아버지들이 아기를 아령이나 덤벨 대신에 들고서 역기 운동을 한다거나 스쿼트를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육아를 하면서 운동을 하는 모습이 일견 건강을 위해서도 좋고 또 아기와 시간을 보내는 방법으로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. 사실 이 운동 중에 스쿼트 같은 동작에서도 혹시 넘어지거나 안고 있는 아기를 떨어뜨리거나 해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역기나 아령 대신에 아기를 활용해서 들었다 놨다 하는 동작에서는 자칫 고개를 가누기 힘든 아기들이 뇌손상이나 신경손상을 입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또 필요하겠습니다.